안녕하세요. 정비공장에서 다양한 용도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근적외선 할로겐 히터 삼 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닥에서부터 높은 곳까지 높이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 각도를 자유자재로 삼백육십 도 회전할 수 있으며 발열량 또한 영에서부터 이 킬로와트까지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유비로 히터는 이동성이 편리하고 불균일한 바닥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삼 단, 공이 삼 단이라서 삼 단 슬라이드 일 구, 이 킬로와트 일 구 히터입니다. 두 번째, 다용도 높이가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고 높이를 방향, 히터 방향을 삼백육십 도 이동하며 또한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는 다용도 히터는 뒷면에 타이머가 부착되어 있어 일정 시간 사용하면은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. 본 히터는 일 킬로와트 히터가 이 구로 넓은 면적을 장시간 건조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있도록 제작된 제품입니다. 다용도 이 킬로와트 일 구 히터는 이것 또한 각도 조절, 방향 조절이 자유로우며 이 킬로와트 열량 조절 디머가 부착되어 있어 근거리에서나 원거리에서 추운 날, 더운 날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히터 삼 종입니다. 감사합니다.